팔십육. 악인이 득세한 듯 보여도. 열왕기상 십칠 장에서 십구 장. 오므리 왕과 그 아들 아합 왕은 최악의 평가를 받습니다. 하나님을 멸시하고 우상을 숭배하는데 누구보다 앞장섰으며 여로보암의 죄가 가볍다 할 만큼 악의 클래스가 남달랐습니다. 백성보다 짐승이 먼저이고 욕망이 먼저인 왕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세상 왕도를 택했습니다. 그럼에도 오므리 왕조는 가장 강력한 왕조였습니다. 오므리가 수도로 삼은 사마리아는 상업적, 군사적 요충지였습니다. 북왕국은 외교와 무역에 능해 지중해 연안국의 맹주 역할을 했으며 열세였던 남왕국도 오래도록 북왕국의 속주 형태를 유지했습니다. 오므리는 경제 대국인 시돈과 혼인으로 외교적, 경제적 실익을 얻지만 바알과 아세라 숭배라는 독을 들이게 됩니다. 마치 악인들이 득세하고 바알이 이긴 것 같았습니다. 선지자 엘리야조차도 압박과 두려움에 위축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성경의 모든 페이지마다 등장하며 일하십니다. 자연 만물을 관장하고 주관하시며 연약한 자를 돌보고 죽은 자를 살리며 쓰러진 자를 세우십니다. 세상이 이긴 것 같은 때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악인이 득세한 듯 보여도 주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악이 득세하며 소망이 끊긴 중에도 하나님을 신뢰합니까? 마침내 모든 것을 바로잡으실 하나님을 신뢰합니까? 본문이 오늘 나에게 주시는 위로는 무엇입니까? 이제 이 질문들을 생각하며 오늘 말씀 열왕기상 십칠 장에서 십구 장을 통독하겠습니다.